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학 문제를 하나 풀어보려고 합니다. 어, 이거는 굉장히 쉬운 문제인데요. 이거는 괄호 푸는 것만 잘하면 누워서 떡 먹기 일 분 안에 풀 수 있는 문제거든요. 저는 글자를 크게 쓰니까 여기로 옮겨왔습니다. 자, 괄호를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한번 해볼까요? 마이너스 사 엑스, 마이너스 오 와이, 마이너스 삼 엑스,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 와이 여기 이렇게 분배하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 이렇게 나와요. 자, 또 요거 괄호 또 이거 풀어야 되죠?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 와이. 이제 괄호 다 풀렸네요. 요것도 풀면 돼요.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십이 와이. 자, 그러면 x는 x끼리 한번 모아볼까요? 사 엑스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십이 와이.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칠 와이 되겠네요. 아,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칠 와이 금방 풀죠?